메이플 월드의 또 한 번의 핫한 게임 사우스페리. 한번 사망하면 캐릭터가 삭제되고요. 약간 로그라이크처럼 이렇게 진행을 하는 메이플 스토리라고 하는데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클래식 roguelite 메이플 스토리 알파 빌드. 캐릭터를 뭐 두 가지 중에 어? 여러 가지 있네요. 해적, 마법사, 덱스리스 신. 덱스리스 신이 뭐야? 일단 첫 번째 캐릭터로 해볼까? 뭐야 이거 영어로 돼 있어요. 일단 뭐 대충 말하면 <laughs> 진행되는 것 같고요. 아이템, 어 요거 좋네요. 어. 아, 여기다. 스타트 게임. 초기 랜덤 요소. 아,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방어력, 드롭률, 공격력, 마공, 경험치 양 이렇게 할 수 있네요. 공격력을 좀 최대한 높게 가야 되나? 칠 퍼센트까지도 뜨네요. 공격력 칠 퍼센트. 오케이, 가자. 처음에는 평범한 메이플 스토리 같은 T. 아, 이렇게 또 패시브. 몬스터 처치 시 에이치피 회복 이런 거 하나 찍고, 근접무기 mastery 증가. 근데 근접을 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, 그지? 요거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. 인생은 모르니까요. 근접이 될지 원거리가 될지. 어? 신발 뭐야? 신발에 recoil shot, 뒤로 이동하면서 총을 쏘는 요 스킬이 붙어 있어서 이 스킬을 쓸 수 있게 됐어요. 뭐 퀘스트 이런 거 없이 그냥 일단은 뭐 사냥밖에 없고, 사냥하면서 뭔가 아이템이 나오는데 일단은 아이템에 스킬이 붙어 있어가지고 뭔가 살짝 먹는 맛이 조금 있다라고 해야 될까? 아, 포션이다. 아, 포션 먹으면 자동으로 사용해지네? 아, 이 포션을 들고 다닐 수가 없구나. 이게 무조건 먹어야 되네, 포션을. 포션 보관이 안 돼. 어? 에너지 볼트다. 아, 근데 나 스탯 공격력 칠 퍼센트로 했는데 마공 영 퍼센트. <laughs> 어, 원거리 좋다. 아, 이게 게임이지. 아, 편안하네. 뭐 여기선 마방은 필요 없으니까. 어? 너클이다. 주변 몬스터를 육 회 빠르게 공격합니다. 여섯 번이나? 어우씨, 뭐야. <laughs> 아, 후딜이 너무 긴데 이거? 뭐 이런 쓰레기 같은 게 다 있어. 어, 데미지 개세다. <laughs> 이거 총 몇이 뜨는 거야 저거? 보스방? 보스방 뭐야? 어, 보스방 가기 전에 너클 끼고 가자. 어, 자동으로 들어가지네. 아, 이게 십 레벨 찍으면 강제 보스를 해야 되는구나. 어? 미스? 어? 뭐야? 잠깐만, 이러면 어떡해?
명중률이 딸려가지고 데미지가 안 박히는데? 오오, 박힌다. 아, 아예 안 박히는 건 아니네. <laughs> 확률이 낮은 것 같긴 해요 지금. 데미지 한 번에 거의 육십육 퍼센트 깎였죠? 한 대만 맞으면 돼. 오케이. 어? 권총이다. 권총으로 가자. 어우, 답답한 거. 보스 상점? 아, 근데 돈이 없다. 오케이. 오, 좀 약하긴 한데 어, 속도감 있어. 오, 뭐야 이거. 메탈 슬러그인데? <laughs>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빨라? 이거 듣기로는 그냥 뭐 워프가 된다고 들었는데. 어? 이렇게 되네. 맵 누르면 바로 가지네. 어, 뭐야. 와, 뭐야 저거? 와, 미친. 와, 나도 저거 먹고 싶다. 저런 뽕맛을 느껴야 되는데. 나 아까 그 전기 쏘는 거 그거 나도 먹고 싶은데. 어, 아까 그거 지리던데 그거. 일단은 썬더볼트 좀 써볼까요? 아, 나는 썬콜이야. 나는 역시 썬콜인가? 어, 근데 위에가 안 때려져 이게? 아, 별론데 이거. 데미지가 생각 같지가 않아. 럭키 세븐. 럭키 세븐. 오, 이거지. 역시 표도인가? 어? 어벤져. 세 개의 표창으로 여섯 마리를 공격합니다. 아, 럭키 세븐의 그 luck 개수가 정말 달달하구만. 어벤져로는 낼 수 없는 맛이야. 어우, 시끄러워. 저 밑에 있는 소리가 왜 여기까지 들려, 나한테까지? 사람이 많으니까 뭔가 효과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살짝 시끄러운 느낌이 좀 있네, 게임이. 어, 이제 삼십이다. 어, 저거 뭐야? 장갑에 뭐가 붙은 거야 지금? <laughs> 아니, 이게 장갑에 붙어서 나오네? 이게 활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바르면은 안 밀린다? 그러네요. 활치기를 안 하네, 저거 바르니까. 원거리 캐릭터한테 아주 중요한 주문서였어요. 원거리 광역기 좀 안 나오나? 어? 그 말 하자마자? 아이언 에로우? 그럼 망치를 몇 번 좀 해가지고 요 정도 하고 혼돈 주문서로 아. 어? 뭐야? 팔작 됐어. 미친. 간다. 몰이사냥 갑시다.
<laughs> 아우, 약해. 스킬 대조정 주문서 여기 한번 써볼까? 설마 뭐 이상한 거 나오겠어? 대조정 어벤져가 됐다. 아! 광역기 됐다. 그래도 사냥은 잘하네. 나는 triple throw를 원하긴 했는데 연속된 아이템 판매. 아, 그러면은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이건 뭐야? 열다섯 마리를 공격합니다. 오. <laughs> 오, 야, 이제 좀, 이제 좀 뭐가 되는 느낌이다. 근데 쿨 타임이 사십 초야. 쿨이 너무 길다. 아! 오. 안익식 잡으니까 뭐가 나오는데, 조금씩. 그러면은 오십 찍기 전에 일단 보스 전용 아이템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, 혼줌이 아직 안 나왔지? 혼줌이 없으면 안 돼. Triple throw 아대는 있는데, 어? 하나 더 나왔다. Throw 몇 렙이야 너는? 얘도 일 레벨? 공격력이 너무 낮다. 어? 뭐야? 왜 아이템 다 팔렸어? 어? 뭐야? 어? 한 칸 비워놓고 팔았는데? 어, 이제 오십이다. 아, 나 어떡해. 보스 전용 극딜템을 팔아버렸어. 아, 혼줌 이제 나왔어. 아, 씨. 아, 이런. 아니, 내가 잘못한 거야, 근데? 내가 잘못한 게 아닌 것 같은데? 아, 나는 룰대로 했는데 왜 갑자기 다 팔렸지? 아, 일단 그냥 해야 되나, 이거 끼고? 뭐야, 비마법 원거리 공격. 폭발성 폭탄으로 강화하여 명중시 폭발해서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. 어? 아니, 이 타이밍에? 오, 이, <laughs> 아니, 여기서 반드시 살아남아가지고 이거 꼭 사냥에 써봐야 되겠어, 이거. 여기서 죽을 수 없다, 나는. 어? 어, 뭐야, 왜 한 방에 죽어? 아, 아, 이런 뭐 어이없는 이런, 어, 씨, 참. 뭐야, 이거? 아니, 씨. 두 시간 해가지고, 아, 나 참. 이러고 이거 재화를 주는 거야? 이거 하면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스킬이 생기는구나.
스탯도 좀 올라갈 거고. 아, 풀점이 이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있는 거구나. 자, 일단 메이플 로그라이크 사우스페리 한번 해봤고요. 게임은 정말 구조는 재밌게 잘 짜여진 것 같은데 너무 힘드네요. 한 판 하는데 <laughs> 첫 판 두 시간 하고 허무하게 죽으니까 아우 너무 기운이 쭉 빠진다. 약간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 보니까 좀 낮은 구간에서 노가다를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장비를 맞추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고점을 보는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좀 노가다가 좀 많아지는 것 같고, 메이플 하면은 뭐 이 정도 근성은 가지고 해야 된다. 어쨌든 메이플 아이피로 이렇게 게임이 나온 이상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야 된다. 뭐 그렇다라고 한다면 할 말은 없겠습니다만 <laughs> 그래서 아 재밌긴 한데 중간에 좀 지루한 구간이 좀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빠른 템포로 이렇게 막 진행하면서 여러 번 죽어가면서 이렇게 막 강화하고 막 이런 거를 기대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다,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그래도 뭐 파밍을 하는 구조나 이런 부분들이 그래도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은 상당히 흥미롭고 재밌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상당히 잘 만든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고, 궁금하신 분들은 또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메이플월드의 사우스페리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